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1억씩 주는 거 있죠? 그게 부채 탕감의 시작이야. 알겠죠? 그래가 나중에 부채가 남는 거, 그거 가족 수대로 계산이 나오겠죠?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지원이 2차로 일어나. 알겠죠? 처음에 2천조가 나가죠? 그건 부채 탕감력으로 주는 겁니다. 빚이 있는 사람들은 갚아야지, 그죠? 본인들도 갚을 거야. 그래가지고 빚이 없는 젊은이들은 쓸 수가 있죠. 그 젊은이들은 그 돈을 부모님한테 주든지 자기가 쓰든지 간에 소비가 일어나. 젊은이한테 돈이 들어가야 소비가 일어나. 맞죠? 그럼 시중에 경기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젊은이들한테 1억씩 주면은 어른들은 돈 쓰러 다니기 어려워. 젊은이들은 막 쓰고 다녀. 그러면 뭐 음식점이나 뭐 술집이나 뭐 이런 데 소비가 좀 일어나겠죠? 그러면 우리 경제가 조금 더 일어납니다. 그래서 돈은 세 가지 고통이 있습니다. 뭐죠? 쓰는 고통. 쓰는 고통이 굉장히 커요. 아, 우리가 만약 백화점 가서 돈 쓰러 가면 난 도망가 버려. 물건 사는 즐거움이 없어. 아, 그래 안 그래요? 물건을 산다 이런 즐거움이 없는 거예요. 전혀. 그냥 물건을 보면 먼지를 보는 것 같아. 이게 언젠가 이게 먼지가 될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백화점 가면 이 먼지를 이렇게 잔뜩 재놨구나. 이렇게 <laughs> 그런 눈으로 보여요, 그게. 그러니까 그게 아까 뭐죠? 단소, 경박. 알겠죠? 뭐든지 그것을 단소 경박의 눈으로 바라봐야 돼. 물질을 볼 때. 아, 이 꽃이 이렇게 있잖아. 이걸 봤을 때 이게 단소 경박의 눈으로 보면은 이게 원자야. 맞아, 맞아. 꽃이 아니라 원자라니까. 그리고 더 뭐 어떻게 보면 수분이야. 수분을 좀 있게 해주고, 또 진공청소기야. 미세먼지를 좀 없애줄 거야. 이파리들이 머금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아, 그래 어떻게 보면 향료야. 맞죠? 향이 좀 나오죠? 은은하게. 그러니까 물질을 볼 때 아주 단소경박한 눈으로 봐버려요. 알겠죠? 백화점 가서 물질이 막 진열되어 있어. 거기다 시간을 대입하면 내가 죽을 때 이것들이 뭘까? 그래 안 그래? 그 물건이 무슨 소용이 있노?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만물을 바라볼 때 그런 단소경박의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은 어린애들은 그렇게 보나? 어른들은 내같이 점점 봐. 어린애들은 그냥 쓰고 보는 거야. 막 좋아서 사고 막 이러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소비는, 돈 쓰는 어려움은 젊은 애들은 쓰는 고통을 못 느껴.
근데 나이 많은 사람 이 백화점 저 백화점 돌아다녀버리 다리 아파서 아이고 이거 못할 짓이다. <laughs> 어? 야, 딴 사람 보고 좀 사오라고 그래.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쓰는 고통이 제일 심한 거예요. 그 다음에 버는 고통. 버는 고통. 그 다음 세 번째 뭐예요? 돈을 지키는 고통. 돈을 지키는 고통. 에? 돈을 지킨다는 건 돈을 늘리는 고통도 들어있어. 알겠죠? 아, 남은 3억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여자는 통장에 3억을 20년 동안 조용히 보관하고 있어. 근데 옆집에 있는 철이 엄마는 자기하고 똑같이 3억을 가지고 있었는데 반포 가서 아파트를 샀다. 3억 주고 20년 전에. 지금 30억이 돼 있네. 그 지는 지금 그거 은행 통장 3억 그대로 있어. <laughs> 걔는 철이 엄마는 30억이 돼 있는 거야. 그럼 누가 돈을 잘 지켰노? 철이 엄마가 잘 지켰죠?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돈을 지키는데 상대적 빈곤감, 박탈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래서 투자를 하게 되고 돈을 날리는 경우에 화딱지 나네. 저 철이 엄마는 30억이 돼서 3억이 나도 좀 투자해봐야 되겠다. 일 샀다가 그걸 어디 저 기획부동산에 말려들어가지고 날려버려. <laughs> 다 한 방에 날려버려? 맞아, 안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돈을 지킨다는 거, 이건 돈을 늘린다는 고통이거든. 지킨다는 건 돈을 늘려야 된다는 이런 압박감이 와요. 정말 여러분들이 100억을 맡겨놨다. 여러분들 고민이 엄청 깊어져요. 이걸 잘못 맡기면 증권사에서 날리는 수가 있고, 은행에 잘못 맡기면 그냥 부산에 무슨 은행 사건이 있었죠? 저축은행. 아, 그냥 50억 맡겼는데 5천만 원밖에 안 줘. <laughs> 나머지는 못 주겠다는 거야. 은행이 적자 나서. 이거요, 사람이 환장을 하는 거예요. 이기 때문에 돈을 조금 늘려보려다가 그냥 다 날려버려요. 그 늘리는 게 지키는 걸 말해요. 그 돈은 쓰는 고통, 버는 고통, 지키는 고통. 이거 돈 없는 게 정말 아주 국민배당금이 제일 속편해.
수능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족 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